자, 아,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 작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. 십일월 십사일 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셨다시피 십일월 십사일 날 비트코인 최고 신고가 갱신을 하는 날입니다. 자, 신고가 갱신을 할 때에 꿈속에서 이방카가 저한테 나와서 했었던 꿈속 이야기 백칠십사 편입니다. 백칠십사 편, 제가 꿈을 꾸고 삼만 육천 달러를 찍은 날이, 찍은 날이 바로 언제인가 그 비밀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칠 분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까지 떨어진다 떨어진다 라고 이렇게 시황 분석을 작년 십일월 십사일 날 내드렸던 사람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꿈을 꾸고서 삼만 육천 달러가 깨진 날이 언젠가요? 자, 그 자료 여러분들한테 잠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요때입니다. 요 날이 십일월 십사일에 바로 양봉. 자, 요 날 양봉으로 찍는 날입니다. 요때, 어, 누가 제 꿈속에서 나왔나요? 어, 트럼프의 딸 이방카가 제 꿈속에서 나와서 차사장님 정신 차리십시오. 삼만 육천 달러까지 급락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부랴부랴 차트 분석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. 아, 삼만 육천 달러까지 틀림없이 깨진다. 전자계산기로 두들겼던 그 이야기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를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. 자, 요 날입니다. 일월 이십일입니다. 일월 이십일에 <laughs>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이 날이 무슨 날인가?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 백칠십사 편 십육 일 만에 꿈을 꿨던 그 꿈속 이야기. 자, 한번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꿈이 맞는지 안 맞는지, 얼마나 정확한지, 내 꿈 이야기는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다. 아, 제 이야기, 자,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사 일 만에 꿈을 꿨다. 이전에 한번 꿈을 꾼 적이 있으나 그다지 선몽이 아니라서 꿈속 이야기로 연재하지 않았다. 새벽 두 시에 잠을 든 것 같다. 자, 이렇게 하면서 이날 싸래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꿈속 이야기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그냥 재미삼아 보시면 됩니다. 오 일 동안 비가 흠뻑 내리는 날이 올 것이다. 꿈속에서 제가 들었던 하늘의 소리입니다. 저는 하늘의 소리를 수도 없이 지난 세월 동안에 들었다. 이 꿈속 이야기가 지금 백팔십육 편까지 연재가 되고 있는데요. 지난 십 년 동안에 이 돈 버는 비결을 하늘에서 다 가르쳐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꿈속 이야기에서 하늘에서 소리를 들었습니다. 오 일 동안 비가 흠뻑 내리는 날이 올 것이다. 오 일 동안 비가 흠뻑 내리는 날, 그날이 마지막 날이다.
그날서부터 세계 단위 통화가 세상에 나타나리라. 자, 이 꿈속 이야기입니다. 오 일 동안 비가 흠뻑 내리는 날이 올 것이다. 오 일 동안 비가 흠뻑 내리는 날, 그날 마지막 날이다. 자, 이런 꿈속 이야기를 제가 그때 당시에 들었습니다. 오 일 동안 비가 흠뻑 내리는 날이 올 것이다. 흠뻑 내리는 날, 그날은 초여름 날이 아니라 봄, 이, 바로 지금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카페 회원님들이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어요. 자, 이날 한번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때 당시에 제 꿈속 이야기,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했죠. 트럼프. 어, 자, 트럼프 이야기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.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. 그 전에, 어, 꿈속 이야기입니다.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. 자, 이날입니다. 이날. 나는 신이다. 자, 십일월 십칠일입니다. 자, 이날 보시죠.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. 어. 비트코인의 급락과 마이애미 전선, 트럼프의 딸 이방카와 훗날 마이애미에서 트럼프하고 이방카를 만나러 가는 날이 올 것이다. 그녀가 그날 나한테 십일월 십사일입니다. 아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자료입니다. 이때 제가 연일 신고가 갱신을 팔천삼백만 원을 찍는데 강하게 반등을 주고 하루 이틀 조정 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마음 푹 놓고 아직까지 더 간다. 이렇게 팔천삼백만 원 돌파할 때까지 저는 계속 그 전에 상승장이다라고 시장 분석을 했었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주가가 하루 이틀 정도 조정 올 수 있잖아요. 그날이 십일월 십사일입니다. 바로 이 날이에요. 하루 이틀 조정 올 수 있잖아요. 이거 뚫고 올라가면 일억짜리인데, 그래가지고 신경도 안 썼습니다. 워낙 강세장이기 때문에. 근데 마이애미에서 이 트럼프의 딸 이방카가 나와서 만 이천 달러, 만 이천 달러, 만 이천 달러, 삼만 육천 달러, 만 이천 달러의 세 개의 전선을 사수해라. 자, 꿈속 이야기에서 만 이천, 만 이천, 만 이천 이렇게 나옵니다. 제 꿈속 이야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, 말씀드렸던 이 자료이죠. 이 자료. 자, 삼월 십구일 날 포스트를 썼습니다. 오늘로서 확신한다. 하늘에서 진눈깨비가 펑펑 내리는 날, 이날 새벽에 다섯 번째 진눈깨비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삼월 이, 이제 다음 날이죠. 내일 엄청나게 눈이 올 것 같다. 비가 강원도에 눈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진 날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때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? 차트를 다시 한번, 이 시간이 조금 좀 넘어갈 것 같아요.
어, 이거 꿈속 이야기니까 여러분들 꼭 재미로 들여 꼭 보십시오. <clears throat> 자, 삼월 십팔일입니다. 이때 우리 난리 났습니다. <laughs> 저희 카페 회원님들. 비가 연속으로 오는 날 주당 일억 원 세계 단위 통화가 세상에 나타나리라. 내일 다섯 번째 폭설이 내릴 것 같다. 삼월 십구일 날, 자, 펑펑 그날 눈이 쏟아졌습니다. 자, 어, 이십일 날 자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제가 이십일 날 자료 보여드렸죠. 이십일 날. 자, 이십일 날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이 만 이천 달러, 만 이천 달러, 만 이천 달러입니다. 자, 차트를 보여드릴게요. 제가 꿈꾼 날이 언젠가요? 날짜를 <laughs> 지금 체크해야 됩니다. 어, 삼만, 삼만 육천 달러이니까 삼만 육천 달러, 이게 아까 제 일월 얼마였었죠? 일월 십구일이죠? 일월 십구일. 일월 십구일. 자, 요 날입니다. 자, 요 날이 일월 십구일이에요. 꿈꾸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주가가 정확히 얼마 빠졌습니까? 삼만 육천 달러까지 빠졌습니다. 제 꿈속 이야기가 현실이 되는 날이 바로 요 날입니다. 바로 요 날이에요. 자, 요 날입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가 삼만 육천 얼마입니까? 여기가 삼만 오천. 이날 저점이, 저점이 얼마입니까? 삼만 오천육백십 달러입니다. 바로 여기가 삼만 오천, 어, 약 구백육십 달러네요. 거의 삼만 육천 달러죠. 요날 꿈을 꾸고서 못 올라간다. 못 올라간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비가 연속으로 내리는 날, 오 일째 내리는 날, 그러니까 겨울로 따지면 진눈깨비가 오 일째 연속으로 내리는 날, 하늘에서 저는 주당 일억 원짜리 단일 통화가 세상에 나타나는 것을 봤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제 꿈속 이야기가 정확히 삼만 육천 달러를 자, 작년 십일월 십사일 날 찍은 날이 바로 다음 날입니다. 바로 다음 날 삼만 오천육백이십삼 달러 대충 찍어가지고 보시면 알죠. 바로 이 날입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주가가 바닥을 잡고 또 한 번 올라갑니다. 자, 아, 기가 막히죠? 그죠? <laughs> 자, 십일월 십사일 날, 아, 삼만 육천 달러까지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 그리고 그날, 아, 삼월 이십일 날, 아니면은 뭐 완전히 봄이 온 지가 오래됐습니다. 올해 그 삼월 초에 그 봄이 빨리 왔습니다. 빨, 빠, 빨리 왔는데 저희 그 꿈속 이야기를, 아, 저희 카페 회원님들은 야, 이거 비가, 그러니까 진눈깨비가, 어, 마지막 폭설이 다섯 번째 오는 날이 그날인데, 야, 이거 봄이 삼월 이십일이 다 되도록 폭설이 한번 안 내리니 이거 이번 꿈속 이야기는 허탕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삼월 이십일 날 폭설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바로 그 다음 날, 그 바로 다음 날 이날이죠. 어, 바로 이 다음 날 이날, 이날 이십일일 날 삼만 육천 달러까지 주가가 정확히 빠졌습니다. 바로 요 날입니다. 참 기가 막히죠. 이게 제 꿈속 이야기입니다. 자, 아, 제 꿈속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는지, 어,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